안녕하세요, 도복소리 이준.
문병준입니다.
자, 오늘은 무토 박스텐 스텝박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텐데요.
박스텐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자면, 첫째로 고급 스펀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타포린이라는 소재로 사용돼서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절대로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다치지 않는 그런 박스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태권도 훈련 시 보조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도장에서 운동법들을 이제 연구해가지고 잘 이용한다면 실력이 많이 향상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해봤던 스텝박스보다는 훨씬 더 마감 처리가 잘 되고 튼튼한 것 같고, 제가 직접 해보았고 도복소리 주니어들도 시켜봤지만 정말 너무 힘들고 <laughs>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